안녕하세요. 난방투사 살림이 나카무라 됐습니다, 여러분. 마스크 이거 없는 줄 알았던 여러분들 많이 찾았던 마스크 이렇게 좋은 색깔들이 네 박스나 <laughs> 있어요. 큰일 났어요. 은행에서 돈 빌려가지고 갚지도 못하고 어쩐지 이상하다 했어요. 왜 이렇게 연간 매출이 이천만 원도 안 됐나 했는데 별이 일어났어. 여러분, 별이랑 저랑 먹고 살아야 되는데 구정 기념으로 여러분 좀 선물하시거나 좀 쓰시면 이게 구리 원단 마스크인데 굉장히 구리 검색 한번 해보세요, 네이버에. 이건 정말 그 기관지 쪽에 환자들이 써도 너무 좋은 완벽한 그, 그 바이러스를 죽이는 구리 원단 마스크래요. 그래서 이게 좀 비싸거든요. <laughs> 옷들도 저렇게 팔려고 꺼냈는데 딱 옷 한 장 팔았어요. <laughs> 아, 두 장 팔았구나, 오늘. 오늘 저기 강원도 용대리에서 옷하고 마스크하고 팔았어요. 여러분, 이렇게 마스크가 <laughs> 많이 남았는데 색깔들이 정말 이거 깐느킴 칼라 아닙니까? 여러분, 국민은행 김부선 공구오 이사 공이사오 육이오 문자 수신 전용번호 공일공 팔오사육 이사이구. 공익적인 일을 많이 했잖아요. 강심장 김부선 아닙니까? 여러분, 마스크를 구매하셔갖고 저를 좀 후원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별이 왔어. 별이야, 너무 쪽팔려. <laughs> 별이 엄마가 깨웠어. 엄마가 마스크 지금 홍보하는 거야. 넌 모델이야, 모델. 별이야, 앞머리 너무 엄마가 이상하게 잘랐다. 네가 움직여서. <laughs> 별이 미용실에 한 번쯤은 데리고 가고 싶어. 사실 그 정도의 마음의 여유도 없어. 애가 순하니까 제가 잘라주긴 하는데. <laughs> 별이야, 미안해. 예쁜 인물 너무 저기 뭐야 할아버지처럼 변했다. <laughs> 여러분, 부탁합니다. 김부선 마스크 많이 주문해 주세요.